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리며 정봉욱 성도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일찍 깨워주시고 저희 발걸음을 한데 모이게 하신 그 크신 은혜를 감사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각자가 자기 사정에 따라서 여러 가지 요긴한 일을 하나님께 아뢰일 때 다 응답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동행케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또한 목사님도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실 때 하느님께서 성령을 함께 하게 하셔서 저희들로 큰 감동을 받고 저희들로 생활의 실천에 옮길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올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치료봉사 제삼 장의 여섯 번째 시간으로 자급 전도자 첫 번째 부분을 함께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지역에서 자급 전도자들은 성공적으로 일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온 세계에 퍼뜨리기 위하여 활동한 것은 자급 자-, 전도자로였습니다. 날마다 아시아와 유럽의 큰 도시들에서 복음을 전하는 한편 그는 자기 자신과 자기 동료들의 생계를 위하여 수공업에 종사하였습니다. 에베소의 장로들에게 남긴 그의 고별, 고별의 말은 그가 일한 방법을 알려주고 모든 복음의 역군들을 위한 귀중한 교훈을 남겨줍니다. 내가 항상 너희 가운데서 어떻게 행한 것을 너희도 아는 바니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어, 꺼림, 꺼림이 없이 너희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여 너희 아는 바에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의 쓰는 것을 당하여 범사에 너희에게 모본을 보였노니 곧 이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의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사도행전 이십 장 십팔 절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와 동일한 자아희생의 정신으로 고무되었을 것 같으면 유사한 방법으로 선한 사업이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두 사람 혹은 그 이상의 사람들이 함께 전도 사업을 착수하도록 하십시오. 그들은 사람들을 방문하고 노래하고 가르치고 성경을 해석하고 병자들에게 봉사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전, 문서 전도자로서 자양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은 어, 그 사도처럼 어떤 기술이나 그 밖의 다른 분야의 활동을 통하여 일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스스로의 무력함을 깨닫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여 앞으로 전진할 때 그들은 복된 경험을 얻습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그들 앞서가시며 그들은 부유한 자들과 가난한 자들 사이에서 호의와 도움을 발견하게 됩니다. 외국에서 의료 선교 사업을 하도록 교육받은 사람들은 지체하지 말고 그들이 가고자 하는 곳으로 가서 사람들 사이에서 일을 시작하고 일을 하면서 언어를 배우도록 권장되어야 합니다. 미국에 그들은 단순한 하나님의 진리를 가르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세계 전역에 자비의 사자들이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인 가정들이 흑암과 오류가 덮여있는 지역 사회로 들어가서 들어가고 외국으로 들어가서 그들의 동료 인간들의 필요를 깨닫고 주님의 사업을 위하여 일하도록 부름을 받고 있습니다. 만일 그런 가정들이 세상의 어두운 장소, 곧 영적 흑암이 덮여있는 곳에 정착하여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을 그들을 통하여 비추게 되었을 것 같으면 참으로 고귀한 사업이 성취되었을 것입니다. 이 사업은 자아희생을 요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든 장애물이 제거되기를 기다리고 있는 동안 저들이 이룰 수 있었던 사업은 완성되지 못한 채 남아있고 많은 사람들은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이 죽어갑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 사업상 혜택을 위하여 혹은 과학적 지식을 얻기 위하여 불안정한 지역으로 들어가 희생과 어려움을 기꺼이 견디고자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동료 인간들을 위하여 복음이 필요한 지역으로 가족들을 데리고 즐거이 옮겨가고자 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적, 적습니까? 사람들은 사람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그들의 위치와 상태가 어떠하든지 간에 그들을 가르치고 가능한 모든 방법으로 그들을 도와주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봉사입니다. 그와 같은 노력을 통하여 그대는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접근할 문을 얻게, 열게 될 것입니다. 그대의 모든 사업에 있어 그대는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위대한 구속 경륜의, 구속의 경륜의 일부를 이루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치료하는 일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사랑, 곧 생명을 주는 물결이 그들의 생애를 통하여 흘러나야 합니다.
그대가 다른 사람들을 그분의 사랑의 영역 안으로 이끌, 이끌고자 노력할 때 그대의 순결한 언어와 그대의 이기심 없는 봉사와 그대의 기쁨이 넘치는 태도가 그대의 은혜의 능력을 증거하게 하십시오. 그분을 순결하고 의롭게 세상에 나타내므로 사람들이 그분을 매력 있게 바라보게 하십시오. 우리가 나쁜 습관이라고 생각하는 바를 공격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개혁하고자 시도하는 일은 별반 소용이 없습니다. 그런 노력은 유익보다는 흔히 더 큰 손해를 가져옵니다. 사마리아 여인과 이야기하는 중에 그리스도께서는 야곱의 우물을 멸시하는 대신에 그보다 더 좋은 것을 제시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다면 내게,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하고 요한복음 사 장 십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당신이 주시고자 한 보화로 화제를 돌려 그 여인이 소유하고 있는 것보다 더 좋은 것, 곧 복음의 기쁨과 소망이 되는 생수까지 제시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일할 방법을 주는, 알려주는 하나의 예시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그들이 소유하고 있는 것보다 더 좋은 것, 모든 지각에 뛰어난 그리스도의 평강까지 제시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품성의 사본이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바라시는 소원의 표현이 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을 말해 주어야 합니다. 영원한 하늘의 영광이 덧없는 세상의 기쁨과 쾌락에 비하여 어느 정도로 초월한 것인지 그들에게 보여주십시오. 구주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자유와 안식을 그들에게 이야기해 주십시오. 그분께서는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하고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를 높이 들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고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부르셨습니다. 오직 그분만이 마음의 소원을 만족시켜주고 심령의 평안을 주실 수 있습니다. 개혁자들은 세상 모든 사람들 중에서 가장 이타적이고 가장 친절하고 가장 예의가 발라야 합니다. 그들의 생애에서 이타적 행위의 미덕이 나타나야 합니다.
예의의 부족을 나타내고 다른 사람들의 무지와 고집에 대하여 참을성 없는 태도를 보여주고 빨리 말을 하거나 생각 없이 행동하는 일꾼은 사람들의 마음의 문을 닫아버림으로 그들과 결코 접촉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을 오류에서 돌이키고자 할 때는 이슬과 조용한 비가 들어가는 식물 위에 내리는 것처럼, 시들어가는 식물 위에 내리는 것처럼 말이 부드럽게 흘러나와야 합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진리를 말하고 생애의 개혁을 위하여 그 진리에 능력을 주실 분을 신뢰하여야 합니다. 성령께서는 사랑으로 말을 하는, 사랑으로 하는 말을 심령에 적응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자아중심적이며 고집을 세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자 하시는 교훈을 배우게 되면 우리는 그분의 품성에 참여하는 자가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그분의 생애를 살게 됩니다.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함으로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공명하신 그리스도의 훌륭한 모본, 곧 측량할 수 없는 친절은 그분을 진정으로 따르는 모든 사람들의 품성에 깊은 영향을 주어야 합니다. 그들은 친절한 말과 행동으로 피곤한 발길을 편안하게 해줄 길을 마련하고자 노력하게 될 것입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소거를 다 해제해 주시고요. 나눔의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바가 무엇인지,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결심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함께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수복 집사님.
네, <clears throat> 네, 구주 안에서 자유와 안식일을 알려줘야 한다는 말씀에 많은 은혜 받았습니다.
아멘. 네. 안식일은 어, 우리의 하나님과 우리의 정체성을 알려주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구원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는 분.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꼭 이 안식일을 포함한 하나님의 율법의 표본인 그 십계명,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지 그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알려줘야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점순 집사님.
아멘.
예, 어, 친절하고 예의 바르고 어, 그렇게 행동을 해야 한다는 거. 우리가 막 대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교회를 찾아오고 우리가 그 구도자들 위해서 나아가서 말씀 전하고 하잖아요. 그렇게 해야 한다는 그게 또 와닿았습니다. 예. 좋은 말로 친절하게 나누어야 되겠다 하는 말 생각입니다.
아,
예.
아멘. 네, 감사합니다. 결국 사람들은 하나님을 보지 못하잖아요. 결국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하는 말 가운데 매사에 친절하고 그들에게 사랑과 자비가 가득한 말로 전해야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봉욱 어르신.
네. 예수님은 어, 어, 사람들에게 생수를 주었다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뭘까, 생수가 뭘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 해보고요. 그리고 또 하나님의 사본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본이다. 아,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야, 이건 너무, 너무 따르기 힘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고 지금 <laughs> 의아하고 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생수는, 생수는 성령을 가리켜요. 성령을 주시는. 예수님께서도 직접 생명의 물이 되지만 성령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부어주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대사인데 우리를 통하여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데 참 어려운 일이죠. 그런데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성령님의 역사로 그 우리 안에 예수님이 함께 가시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의로움과 지혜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우리의 것으로 되도록 성령님께서 역사하시잖아요. 그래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께서 나타내시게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예요. 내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삶을 사는. 그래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것. 그게 복음의 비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조영식 집사님.
예, 오늘 말씀 드리니까 믿을 만한 사람이 되어야지만, 그 신뢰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지만 복음을 젖어들게 전할 수 있다는 그런 뜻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수님만 바라보자고 하는데 자신을 바라보면 도저히 할 수 없다는 그런 평소에 담임 목사님의 말씀처럼 예수님을 바라보고 이제 항시범을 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우리한테 안정감을 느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전도의 말씀을 안 드려도 그분들에게, 그러면 그분들이 저희들을 이제 대할 때 항상 우리를 대할 때 편안하게 그분을 느끼게 되고, 어, 그럴 때 에, 자연히 이제 그 예수님을 반사해서 그분들이 아, 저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 내가 편해지고 내 스트레스가 조금 해소된 것 같다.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분들과 저희가 주님에 대해서 논할 수 있고 또 말씀을 전할 수 있다. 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그런 바탕을 잘 마련해서 그분들이 항상 새들이 나무에 깃들듯이 그분들이 저희들한테 편하게 올 수 있도록 우리가 항상 편안하고 안정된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기독교인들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면 우리가 아무런 논리적으로 확실한 말씀을 전한다고 해도 전혀 먹혀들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교인들끼리도 서로 먼저 사랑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야지 사람들이 너희들이 내 제자인 줄 아리라고 하신 주님 말씀을 실천하고, 그래서 그들이 저희들한테 찾아오고 마음을 열어주는 그런 방법, 수순이 되지 않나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반성합니다. 아멘.
아멘. 예. 그리고 오늘은 자급사역자에 대한 얘기였죠. 목사들은 이제 월급이 십일금을 통하여 월급이 나오는데 자급사역자들은 그 월급이 나오지 않죠. 그러나 이제 여기 조집사님도 그 일을 하고 있죠. 지금 열심히 일하면서 또 복음을 전하고 또 쑥뜸 봉사하고 이런 것처럼 사도 바울도 천막 입으면서 그 복음을 시간 날 때마다 사람들에게 복음 전했거든요. 그래서 요즘 이렇게 일하면서 어떤 분들은 이제 외국 가서 일할 때, 어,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은, 어, 학교에 가서 한국어를 가르쳐요. 한국어를 가르치면서 또 이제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 학생들에게, 찾아온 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하는 지금 많은 곳에서 자급사역으로서 봉사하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자급사역자에 대한 말씀을 오늘 나눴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지난 시간인가요? 전에 시간에 그 우리의 직업은 뭐라고 그랬냐면은 그 선교사라고 그랬어요. 우리 모든 사람의 직업은 선교사고 지금 하는 일들은 부업. 그래서 부업을 하면서 이 선교사의 역할을 한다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우리가 그것을 늘 기억하고 있다면 또 매 삶 속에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말해야 될지 어떻게 대해야 될지 그런 것들을 성령님께서 이렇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네, 오늘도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서 어느 곳에서 무슨 일을 하든 하나님의 영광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고 또 개인 기도 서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이렇게 새벽에 저희를 깨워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복음 사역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하는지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어, 목회자이든 아니든 무슨 일을 하든 결국 우리의 사, 어, 본업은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선교사라는 것을 늘 기억하는 가운데 우리가 하는 일들을 통하여 최선을 다해야 하므로 우리 함께 일하는 동료들과 또 가족들과 지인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밝히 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의 은혜를 더하셔서 그들의 필요가 무엇인지 보게 하시고 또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눈을 떠서 보게 하시며 귀를 열어 성령의 음성을 듣고 또 저희 입술에 학자의 혀를 주셔서 그들에게 필요한 말씀을 정말 가장 합당한 말로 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성령 충만하심을 부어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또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 힘을 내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또 기쁨과 건강과 치유함이 함께하는 그런 행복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